<laughs> 사회의 노예놈들 다들 피곤해 보이는구나. 내가 편하게 만들어주마. 멍청한 것들, 도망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? <laughs> 뭐야 이 꼬맹이. 뭐하고 있냐? 둔에 빠진 애둥이.
빌런?
벌써 사회에 찌든 학생인 건가? 내가 편하게 만들어주마.
음? 음? 뭐지?
올마이트! 이 자식!
이제 괜찮다, 소년. 내가 왔다.
올마이트!
올마이트, 올마이트!
히어로 넘버원 올마이트다! 이렇게, 이렇게,
올마이트!
빌런이여, 이제 끝을 내자꾸나. 텍사스 스매시!
이때부터였을까? 내 우상은 올마이트가 되었다. 올마이트가 날 구해줬어. 엄마한테 자랑해야지. <laughs> <laughs> 어? 불? 저쪽은 우리 집 쪽인데? 설마... 엄마. 엄마. 엄마!
아, 시끄러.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대? 어? 멈춰.
어, 어, 어,
어이, 꼬맹이.
엄마, 엄마,
<laughs> 저기 안에 쓰러져 있는 여자가 니네 엄마야?
엄마,
너희 집에서 봤는데 가족 사진에 너랑 엄마뿐이더라? 그럼 하나밖에 없는 가족을 잃은 건가? <laughs>
어, 어,
세상을 좌절하고 외롭게 살아가? 그게 더 죽는 것보다 고통스러울 테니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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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엄마, 나는 그렇게 엄마를 잃고 혼자가 되었다. 엄마, 엄마. 개성이 없는 내가 혼자 살아갈 수 있을까? 남들처럼 개성만 있었어도. <coughs> 음? 어? 올마이트?
드디어 받았네. 올마이트 사인. <laughs> 아, 뭐야. 응? 어, 너 달이 아니야?
안녕.
<laughs> 여기서 만나네. 아직도 무개성인데 히어로를 꿈꾸는 건 아니지? 어?
어? 히어로.
어, 옛날부터 나 쫓아다니며 히어로를 꿈꿨잖아.
히어로. 글쎄. 어깨 부딪힌 건 미안. 가볼게.
찐따인 건 여전하네. 찌질한 녀석.
올마이트. 잃을 것도 없으니 물어봐야겠어. 올마이트. 올마이트라면 정답을 알 거야.
슬슬 모습을 유지하기 힘들군. 이 아이를 마지막 사인으로 마무리를 해야겠어. 다음 분 오세요. 응? 오, 소년! 소년은 며칠 전 지하철 소년 아닌가? 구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하러 온 건가? 하하하하하. 응? 말하기 고맙다는 말은 언제나 환영이라고!
개성이 없어도 히어로가 될 수 있을까요?
뭐?
개성이 없어도 당신처럼 될 수 있나요?
무개성이라 꿈꾸는 건 나쁘지 않아. 하지만 그에 걸맞은 현실도 볼 줄 알아야 한단다, 소년. 사람을 돕는 일을 하고 싶은 거라면 경찰이 되는 것도 괜찮단다.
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실례했네요. 무개성이면 히어로가 될 수 없구나. 음? 방금 그 사람은 엄마를 죽인 빌런? 어디 갔지? 내가 잘못 본 건가? 어?
빌런이다. 올마이트! 올마이트가 없어.
젠장, 하필 이 타이밍에 나타나선
다른 히어로가 곧 올 거야. 올 거라고. 응? 옥규! 옥규! 젠장, 옥규!
너, 소년!
달?
돌조각 맞아라! 나 내 친구를 구해야겠어!
네가 어째서?
옥규, 내가 널 구해줄게!
한심해, 한심하다고!
어? 어? 음? 어?
정말 한심하군.
올마이트!
너한테 히어로를 포기하라 해놓고 정작 내가 히어로답지 않은 행동을 해대다니. 히어로는 목숨을 걸어서라도 사람들을 구한다! 디트로이트! 메시!
올마이트!
소년,
네?
잠시 실례 좀 하지.
네?
흑! 이제 보는 눈이 없군.
네. 근데 이런 곳에 저를 어째서... 에? 올마이트!
놀라지 말게. 이 모습은 내 진짜 모습이니까.
네? 진짜 모습이라고요?
그렇다. 세상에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5년 전 한 사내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지.
한 사내한테요? 어떤 사람이길래...
그의 존재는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어. 그의 존재만으로도 세상엔 큰 혼돈이 생길 거야.
그런 말도 안 되는...
내가 히어로로서 활동할 수 있는 건 하루 약 3시간뿐이다.
그럴 수가.
내가 너에게 히어로가 될 수 없다고 한 건 사과하지.
네?
나 자체도 나서지 못하고 있는데 무개성인 너가 나서는 걸 보고 생각이 들었지. 톱 히어로는 학생 때부터 일화를 남기지. 그들 대부분이 이야기를 이렇게 끝맺어. 생각하는 것보다 몸이 먼저 움직였다고 말이야. 너는 그곳에 있던 그 누구보다도 히어로였다. 넌 히어로가 될 수 있다.